희망이 이긴다. 행복에너지에서 펴냈습니다. 강릉 영동대학교 총장인 저자는 희망이 어떻게 삶을 행복하게 만들고 얼마나 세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지 말합니다. 삼십 대 나이에 죽음의 고비를 넘기며 얻은 깨달음과 경험을 토대로 한 나눔과 희망의 노래는 따스한 온기를 전해줍니다. 병에 걸린 자신을 간호해준 가족들, 치료를 위해 도움을 준 지인들, 계속해서 기도해준 교회 사람들에 대한 감사도 담았습니다. 자신에게 치우친 삶에서 벗어난 저자는 노숙자, 장애인, 노인들을 도우며 살아갔습니다. 자기 중심적인 현대인들에게 한층 더 높은 차원의 삶을 보여주는 내용을 기록한 책입니다.